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현대건설이에요.
현대건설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?
73,000원에 10%입니다.
73,000원이시고요. 73,000원이요?
네네.
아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아, 지금 오늘 조금 뜨고 있는데, 이거 얼마나 좀 올라갈까 싶어서.
네. 일단은 현대건설이 올라가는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면 원전에 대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현대건설이 올라간 거거든요.
네. 네.
예, 그중에서도 뭐 홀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자회사, 이 같이 연관관계에 있다 보니까 과거에 현대건설이 정말 3만 원, 2만 원대 있던 종목이 갑자기 원전 이슈를 받게 돼서 뭐 한 2배 가까이 튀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, 시청자님.
네네.
아마도 그래서 시청자님의 매수 단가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고점 딱 올라갔다가 눌러주는 타이밍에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, 그러다가 눌림목을 지지를 못하고 밑으로 내려왔다 다시 올라오곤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시청자님 매수가 이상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거는 같은데요.
아,
근데 뭐 어디까지 보고 계세요? 이 금액을 지금?
제가 산 금액이면 더 이상은 지금도 오늘은 올라가길래 좀 팔까 싶어서 했더니 좀 주춤하길래 전화 드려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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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단은 73,000원 선까지는 저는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뚫어준다면 저는 이 8만 원 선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여집니다.
네.
이 기업. 예, 수급도 괜찮고 전체적인 재료가 원전 재료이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요.
예. 아, 아,
눌림목에서 매수를 잘 하셨어요. 제가 봤을 땐 나쁜 매수 타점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네네. 그래서 73,000원에서는 좀 기다리셨다가요.
아,
거의 8만 원 근처선 오면은 어차피 단기로 좀 들어가신 것 같은데 예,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 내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
아시겠죠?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